어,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죠?
아, 저는 이제 하노이에 방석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는데, 아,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방석집 한국에만 있을 줄 알았는데 베트남 최초 생겼대요.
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네.
자, 여기가 바로 뒷살롱입니다.
어, 실장님 긴장 안 되시나요?
네. 뭐 제가 한두 번, 여기는 처음인데 이용이 한, 한 번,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자, 여기가, 여기가 이제 뒷살롱, 예, 메인방인데 보시다시피 방석집. <laughs> 말 그대로 앉아서 술도 먹고 어, 좀 대화도 나누고 그럴 수 있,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여기 문 뒤로 보시면 욕조가 있어요. 욕조에서 이제 깔끔하게 씻을 수도 있고, 어, 아, 그거는 상상에 맡길게요.
왜 씻는 거죠?
이제 지금 착석해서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근데 언제 들어오는지, 예.
굉장히 지금 행복해 보이시네요.
예, 좋아요. 불빛 보세요. 예, 당연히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네요.
어, 근데 실장님은 이런 곳이 한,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런가요? 아, 이게, 네, 들어오세요. 네. 네, 네, 진짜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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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네, 굉장히 미녀들인데요. <laughs> 예, 떨리네요.
More or no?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날도 더웠으니까 시원하게 소맥 한잔 해보겠습니다.
어, 실장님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 오늘 첫날이라서 팔팔합니다. 아, 좋다. <laughs> 좋네요. 뭐 상이 지금 이렇게 초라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오로지 저 혼자 왔기 때문에 이렇게 간촐하게 차려주신 거지, 뭐 단체로 오시면 진짜 이제 한상 차림 잘 해주실 겁니다.
야! <laughs>
야! 야, 이게 또 걸리네요. 오케이.
아, 실장님 너무, 너무 좋아하시네요.
벌칙주, 벌칙주. 오케이. 요.
Go.
이제 다음 게임은 구독자님들 이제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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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라서 그 핸드폰을 이제 손으로 잡고 이제 양손으로 이렇게 흔드는 건데요. 한번 이제 그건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안 돼! 아, 화면이 갑자기 꺼졌어요. 저는 오십칠, 오십칠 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더 흔들어! 더 흔들어! 오케이.
Okay.
과연 결과는? 아, 똑같이 오십칠 회 동률입니다. 아, 이건 러브샷이죠.
러브샷 아닌가요, 그럼?
오늘 촬영에 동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Cảm ơn bạn đã rã đông buổi chụp hình ngày hôm nay.
Thank you to come here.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야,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살롱. 야, 한번 오시면 진짜 방석집을 추천드리는데 다른 것도 하셔도 돼요. 근데 방석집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재밌게 놀았거든요. 예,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